오늘 본문 십삼 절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야훼 하나님은 하늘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땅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그 가운데 모든 것을 풍성하게 하신 야훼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인생을 향하여서도 하나님은 계획하시는 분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임을 믿는다면 우리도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하나님이 설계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인생의 삶이 될 때에 가장 아름답고 가장 복되고 가장 존귀한 모습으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바로 그 안에서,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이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러분이요, 사도 바울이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위하여 일할 때에 자기의 뜻 계획대로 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가 쥐고 있었던 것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붙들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우리가 우리 뜻대로 하려고 하는 그 많은 것들이 어쩌면 우리를 벅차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모든 인생 속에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뜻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한 가지 분명히 알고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서만이 모든 일들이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예수 밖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결단코 아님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그리할 때의 세 번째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여러분이요, 예수 안에서 주님이 시작하신 그 일들은 반드시 성취하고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서 계획하신 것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으면요, 내 자녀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시간에 매여 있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의 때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때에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일들은 반드시 이 땅에서 이루어내고 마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정말 주님께서는 그 뜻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서 계획하신 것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돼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